저희 아틀란타 민주평통 협의회에서 앞으로 있을 6월달, 7월달의 행사에 대해서 기자회견을 갖고 4월달 말쯤에 있었던 저희 남북 정상회담, 북미 정상회담 결의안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저 민주평통 협의회 회장이신 김형률 회장님 나오셔서 행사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고 6월 10일 날 있을 골프 대회를 우리 최석기 분과위원장님이 나오셔서 골프 대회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김형률 회장님 와서 좀 설명해 주시죠. 박수로 좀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와중에 제가 4월 25일 우리 북미 정상회담 성공위원 지지한 그 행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각 지역, 미주 각 지역 상원, 연방 상원, 하원 의원들이 또 오셨고 그런 자리에 제가 참석을 해서 제가 그때 갔을 때 우리 아틀란타 주 연방 상원 의원이신 우리 랍 우달 상원 의원의 제가 그 캐피탈 시티에 가서 지지 결의안 그 서명 사인을 제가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걸 쉽지 않게 이 사인을 받아서 우리 아틀란타 우리 민주평통에서도 큰 일을 했다, 그렇게 또 아주 칭찬을 받고 그렇게 왔습니다만은 이런 것이 우리 제가 그 얘기하는 평통 처음에 제가 출범식 때 몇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첫째는 그 공공 외교를 우리가 해야 되고, 그다음에 두 번째 우리 차세대들을 위해서 좀 더 신경을 써야 되고, 또 세 번째로는 우리 동포사회에 더 가깝게 더 다가가서 또 봉사도 더 열심히 해야 된다. 그런 어떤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그 중에 한 가지가 이제 공공 외교를 열심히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한테 알리고자 오늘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번 6월 10일 차세대 우리 육성기금 골프 대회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요즘 그 한인사회 다양한 그 행사들이 많이 개최되고 있는 가운데 저희 우리 민주평통에서도 우리 차세대 위원들의 다양한 그 사업과 또한 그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서 이번 그 기금 마련 골프 대회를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요즘 워낙 한인사의 다양한 행사들이 사실 많이 예정되어 있어 나름 행사 준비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임원 여러분들의 또 자문위원들, 또 우리 동포사회의 깊은 참여와 또 관심 속에 현재 차질 없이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차세대 기금 마련 골프대회는 미주 지역 차세대 컨퍼런스 행사가 아마 아틀란타에서 있을 예정입니다. 아직 확실한 그 날짜는 정해지지 않았습니다만은 그 행사 규모가 작은 행사는 아닙니다. 미주 지역에서 한 100여 명의 우리 차세대 임원들이 오시고 또 사무처에서 임원들이 오시고 그 다음에 또 어떤 유명인사 스피치 하실 분들 모셔야 되고 여러 가지로 또 우리 미주 평통 회장님도 다 오십니다. 그래서 대략 한 150여 명의 임원들이 아마 호텔에서 아마 행사를 칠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여기에 그 구체적인 것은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그런 기금이 상당히 많이 드는 관계로 이번 골프대회에서 좋은 성과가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로는 우리 7월 3일 날 사실은 연휴가 되겠습니다. 그 4th July가 7월 4일인데 7월 3일에 우리 정세현 전 통일부 장관, 현재 한반도 평화포럼 이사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그분이 굉장히 한국에서 바쁩니다. 그리고 큰 역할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 그분이. 그래서 어렵게 어렵게 해서 이번에 아틀란타로 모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날짜가 조금 더 연휴 기간에 좀 그렇게 좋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건 어쩔 수 없이 이 날짜밖에 할 수 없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이분이 각 지역 순회 이렇게 스피치를 하고 다니십니다. 몇 군데 들리는데 이쪽 동부 지역에 오시는 걸로 해서 이번에 스케줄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래서 아마 굉장한 역할을 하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아마 저도 기대도 되고 또 많은 우리 동포들이 오셔서 오픈 세미나를 그렇게 하기로 지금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장소는 우리 한인회관이고 아마 그때 아마 좋은 성과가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한 이 정도로 지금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그리고 우리 최석기 체육분과위원장님께서 오셔가지고 우리 차세대 우리 육성기금 골프대회에서 잠깐만 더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줄 수 있으면 하시고 한 말씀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체육분과위원장 최석기입니다. 방금 회장님께서 전체적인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 말씀은 중복되는 생략하고 저희가 지금 협조를 바라는 사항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지만 저희가 평통이 차세대에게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쓰고 있고 아시겠죠? 얼마 전에 했던 통일 골든벨 같은 거 마찬가지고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실제로 보통 생각하시기에 평통은 굉장히 좀 기금적으로 풍부한 좀 단체다 그렇게 생각해서 제가 사실은 기금을 모으는 좀 어려움이 있는데 사실 이 기금은 여기 타이틀처럼 차세대 육성 기금을 모금을 위한 이런 행사입니다. 그래서 제가 잠시 한 분을 소개시켜드리겠는데요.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시는 분인데 해마다 저희 평통의 역할은 평통에서 이런 기금 마련 골프 대회는 우리 수석 부회장님이신 항상 수석 부회장님이 이렇게 준비위원장을 맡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오늘 이 자리도 우리 수석 부회장님이 해주셔야 되는데 아마 저한테 양보를 하신 것 같아서 인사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명기 수석 부회장님이신데요. 우리 준비위원장 맡고 계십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수석 부회장님께서 우리 골프 참석자 전원에게 고급 와인을 다 한 병씩 선물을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고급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다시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이 모든 수익금은 우리 미주 청년위원 평화공감 컨퍼런스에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했습니다만 현재 지금 예상되는 수입은 34,000불입니다. 34,000불이고 지출은 21,000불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현재 생각하는 수익금은 13,000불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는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언론 및 우리 관계자분께서는 이 점 좀 많은 좀 이렇게 기회 되실 때 좀 홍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세부 일정은 여러분들 유인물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번에 마찬가지로 저희가 당일날 혼잡을 피하고 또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사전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받고 있고 현재 지금 계속 접수가 되고 있습니다. 되고 있고 그 다음 이제 끝으로는 이번 주에 이제 한인회 골프대회가 있습니다. 있고, 그 다음에 이제 2주 뒤에 저희가 있는데요. 그 주에는 아시겠지만 동남부 체전이 있습니다. 동남부 체전이 있는데 저희가 그런 모든 것을 감안해서 사실은 우리 평통 위원님들 중에서 한 3분의 1은 사실은 타주에 계신 분들입니다. 그분들을 배려하는 측면에서 저희가 같은 주에 잡았습니다. 간혹 어떤 분들은 왜 동남부 체전 겹치냐, 겹치는 게 아니고 저희가 회장님이나 회장단께서 간사님이나 우리 수석부회장께서 그런 걸 배려하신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런 점도 좀 이렇게 잘 좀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아무튼 저희가 일반 친선 대회처럼 상이나 상품이나 경품이 푸짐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이 기금을 좋은 데 쓰이고 또 차세대나 저희 다음에 next generation을 쓰이는 그런 좋은 행사이기 때문에 그런 좋은 취지로 좀 잘 이해해 주시고, 그렇지만 저희가 가능한 대장소 베어스베스타 좋은 데 잡고 또 그날은 골프장이 저희밖에 안 잡습니다. 저희 앞에 일체 티타임이 없고 그날은 오로지 저희한테만 주기 때문에 아마 그런 시간상이나 행사 진행에 있어서 아마 굉장히 깔끔한 대회가 되리라 봅니다. 이상으로 간단히 말씀드리고요. 남은 기간 동안 다시 한 번 더 또 많은 또 홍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차세대 육성 기금 마련, 그게 뭐나, 그걸 뭐 하려고 우리 골프 대회를 하나, 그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 9월 2018년에 미주 차세대 컨퍼런스를 아틀란타에서 지금 스케줄이 있습니다. 있는데 지금 아직 한국 사무처에서 날짜를 지금 잡지를 못해서 9월 달로만 잡고 있지 지금 정확한 날짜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9월 달에 아틀란타에서 미주 민주평통 차세대 컨퍼런스가 아틀란타에서 주최를 하기 때문에 더더욱 저희가 기금 마련에 포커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자분들 거기에 대해서 좀 아시고 여기 아틀란타에서 큰 행사를 9월 달에 가질 거니까 저희가 날짜나 나온 거면 나중에 또 차후에 저희가 또 기자회견이나 다른 방식으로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한 100명 정도 지금 예약이 돼 있죠?
예.
골프가. 그래서 144명까지는 우리가 충분히 소화시킬 수 있으니까 6월 달이고 그러니까 뭐 날씨도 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성원과 많은 참여가 있기를 바라고
차세대 육성 기금 모금 골프대회
많이 참여해주세요.